말씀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이제 사도 바울의 2차 선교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2차 선교가 어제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 2차 선교를 하면서 사도 바울의 육지로 1차 선교했던 데를 거쳐서 지금 에베소 아시아 중심을 거쳐서 아시아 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마게도냐의 환상으로 유럽으로 그 당시만 유럽 쪽으로 진로를 바꾸는 성령이 바꾸는 그 내용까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우리가 적용할 때는 부족함에도 심히 다투는 부족함에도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쓰신 하나님처럼 우리를 쓰신다. 두 번째로 칭찬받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비전과 꿈이 있는 자를 사용하신다. 물론 성령을 받으면 반드시 우리는 비전과 꿈이 자동적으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유정란에서 병아리가 탄생하듯이 그 꿈을 소중히 여기고 꿈에 따라 사는 사람들을 비전 있는 사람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가족을 사용하신다. 지금 2차 선교, 지금 이제 빌립보를 들어가면서의 특징 중에 하나는 성전이 아니고 회당이 없어요. 성전과 회당이 없는 지역이 돼요. 그쪽으로 성령이 인도하신 거죠. 대신 가족이 교회가 되는 지금 모습이 오늘 16절 지금 빌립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가족을 사용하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하고 오늘은 이제 감옥에 들어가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16절부터 18절까지는 하나님께서는 귀신의 일과 복음의 일을 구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복음의 일과 귀신의 일이 두 개가 착각하고 혼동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별하는 하나님이다. 귀신 들린 여자를 고치는 바울의 이야기죠. 그 다음에 19절부터 24절까지는 매를 맞고 옥에 갇히는 감옥이죠. 그런데 우리는 불법과 이 세상의 복음을 전하다 보면 억울함과 불법의 감옥에 당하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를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 살면서 얼마나 억울함이 많습니까? 얼마나 불법이 많습니까? 그랬을 때 그 상황을 뭐 해결하고 노력해야 되겠지만 영적으로 아, 귀신이 나한테 들어와서 방해를 하구나. 우리 그렇게 반드시 적용을 하고, 그런 건 너무 비약적인 거 아니냐. 절대 천만에요. 예수님은 잘 보세요. 예수님 오셔서 모든 게 귀신 쫓는 이야기를 했어요. 반드시 영계의 싸움에서 우리가 먼저 그렇게 적용을 해야지, 누구 얼굴이 떠오르고 누구의 사건이 떠올라서 내가 병이 나고 하면은 그건 영적인 자세가 아닌 것이죠. 그 다음 25절부터 34절은 그 가운데서 사도 바울의 신앙인의 태도가 뭔가 찬송과 기도를 했더라.
오늘 기독교 우리 삶하고 얼마나 다른지 생각해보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감옥에서 완전 해방을 시킵니다. 우리의 영적이고 감정적이고 억울함과 분노와 이런 감옥에서 완전 해방이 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많은 사역자를 하다 보면 정신적 감옥에서 굉장히 정신병이 걸리고 하는데 너무너무 고귀하신 분들이에요. 그렇지만 그것을 완전 해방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결국 결과로 그 가정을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이상할 정도로 지금 빌립보에서는 가정 구원에 하나님 관심이 많습니다. 회당, 성전에서 회당으로 가고 회당에서 가정에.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의 삶의 가장 기준은 교회 이전에 교회가 중요한데 교회의 구성으로서 가정의 구원이 없이 교회의 구원이 없고 세상의 구원이 없다. 너무너무 중요한 이 땅에 태어난 이상은 가정을 포기하고 딴 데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부터 하지 마라. 가정에서 반드시 큐티해야 됩니다. 아침 큐티하고 저녁까지 큐티 sharing하고 가정을 꾸몄으면 자녀를 낳았으면 그것을 포기하고 다른 일은 별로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35절부터 40절은 로마의 시민권을 사용하는 바울, 우리 이 땅의 학업과 스펙과 사업과 지위와 또 우리 대한민국을 전 세계 10위권에 주는 이 어마어마한 민족과 문화와의 자긍심 자랑하지 말고 그것을 복음을 쓴 데 사용해야 된다. 모든 역량을 청지기직을 다해야 된다. 이미 오늘 말씀을 다 묵상을 다 했습니다. 시도 기도되는 대로 시간이 되는 대로 묵상하여서 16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바나바와 정신의 귀신들의 영접하나를 말하니 정령으로서 이들에게 큰 이익을 주었다.
여기는 세 가지 적용점이 있는데 귀신들의 특징을 한번 찾아봅시다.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냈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일을 귀신의 일로 보는 것은 극히 비약적인 해석은 아니다. 오히려 올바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귀신의 특징은 기도할 때 나타나요. 우리가 영적 일을 하면 할수록 귀신이 많이 작용을 해요. 영적으로. 우리가 한비전에서도 우리 자녀들이 기도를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내가 왜 이러지? 이렇게 될 때나 이 약한 귀신이 나를 삼킬 수는 없지 나를 방해하거나 해서 학생들 다 귀신아 물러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의 마음을 흔들고 나를 힘들게 하는 악한 영아 물러가라. 우리 성도님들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 역할을 한다. 그 다음에 귀신의 특징은 자기 이익을 주장해요. 그래서 자기 이익, 자기 입장에서만 자기 이익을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는 사람은 귀신이 들린 사람이다. 나도 거기에 영향을 받구나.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안 좋은 영에 내가 하는 거구나. 내가 조금 비약적인 해석이지만 예수님이 성경이니까 그런 거예요. 절대 자기 이익만 구하는 사람이 되지 않고 그것은 성령의 영에 이끌린 게 아니고 세상의 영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반드시 그렇습니다. 굉장히 극단적인 이기적인 분들은 반드시 안 좋은 영에 이끌려서 사는 삶이다. 오늘 어쨌든 비하하지 말고 성경이 말한 대로 합시다. 그 다음에 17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참 신기한 일인데 귀신은 귀신의 일만 하지 않아요. 귀신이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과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먹습니다. 귀신이. 참 구별하기 어렵죠. 내 신앙 안에 귀신의 영역, 귀신이랬으면 하나님 오늘 귀신 이야기니까 귀신 귀신 하는 거예요. 귀신의 영역이 들어와 있지 않는지 하나님 이름을 팔아요. 귀신은 그 하나님 이름으로 빙자해와요. 다시 말해서 말씀을 받고 교회를 다니는데 귀신이 세상 속에 세상의 영 속에 사는 사람과 똑같은 행동 양식과 생활 양식과 삶의 양식과 인격 양식을 갖고 거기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나는 신앙을 가지고 귀신의 영역을 가지고 신앙을 팔아먹을 수도 있다. 오늘 교회 안에 너무너무 좋은 하나님의 엄청난 은사는 사도행전이 끝난 게 아니에요. 오늘은 더 많이 일어나야 돼요. 근데 그걸 가지고 돈을 장사를 하고 헌금 봉투를 거두고, 물론 헌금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 자기 명예와 또 어쨌든 내가 목사님께서 함부로 말할 수 없는데 교회에 성장을 하고 그래서 그 타락하는 오늘날 사실은 신사도가 무조건 비난하는 게 아니지만 이런 영역이 굉장히 크게 지금 부정적인 영역이 일으키고 있는 것은 사실 사실이다. 모든 사람 그렇지 않겠지만 사실이다. 그 다음에 8절 읽겠습니다. 18절 시작.
저같이 일어나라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두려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집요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면 되는데 왜 이거 괴로워했을까요? 귀신이 모든 영역에 있어서 귀신이 제도적으로, 그래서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제도 모든 정도 속에 귀신은 말단 귀신이고 그 위에 악한 사탄이 정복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어쩔 수 없이 쫓아내. 내 영역 부흥의 복음 전도 속에 온 사람을 전도하면 되는데 남의 장터에 가서 쫓아내려는 게 힘든 거죠. 그걸 통해서 핍박을 받죠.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종의 주인들은 예수에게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소로 걸리들에게 끌어갔더라.
귀신의 특징은 자기에게 손해가 되면은 무조건 정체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보고는 못 사는 사람은 귀신의 영에 내가 아직 물론 구원은 받았어요. 인격이 거기서 벗어나지 못했다 생각해야 돼요. 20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불안하게 하여.
네, 귀신의 특징 중에 하나는 고발과 음모입니다. 고발의 영으로 남을 음모하고 험담하고 남을 비난하기 좋아하는 것은 귀신의 인격으로 내가 사로잡혀 있다. 그 사람이 그렇다고 구원을 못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은 반드시 성령에 속하든지 나의 인격이 귀신에 속해서 따라가든 둘 중에 하나다. 물론 그건 예수님의 가르침이니까 더더욱이 우리가 들여다봐야 돼요. 목사님 오늘 귀신 귀신하니까 내가 혹시 귀신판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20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불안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21절 시작. 21절 23절 시작.
만일 신문에 옥에 가둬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예, 로마 사람을 이야기하죠. 이것은 민족주의를, 귀신은 자기 민족주의, 종족주의, 그 다음에 그런 것을 하죠. 그 굉장히 우리나라도 민족주의, 민족주의, 민족이라는 주의로 교회를 핍박하고 감옥하고 때리죠. 오늘날 교회가 너무너무 많이 매를 맞는데, 물론 교회가 이 귀신의 영역을 쫓아내지 못해서 세상에 성공화되는 이런 것을 쫓아내는 게 매를 맞지만, 중요 아주 큰 것은 매스컴과 정치와 모든 사회가 지금은 교회를 때리고, 여기서 때린다는 것은 사실은 이 칼날이 달리는 채찍으로 때려서 가죽이 벗겨지는 의미입니다. 원어에는 사도 바울이 그 매를 맞았어요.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든 가죽이 다 벗겨져 버렸어요. 너무너무 마음이 치욕스럽고 아프고, 민족주의란 이름으로, 민족주의란 공산주의 말 못해요. 요새는. 민족이 하나 된다. 북한과 남한은 어떤 이유 없이 무조건 하나가 되고 통일돼야 된다는 그런 민족주의에서 교회를 가장 먼저 죽여야 됩니다. 교회는 공산주의 악한 영과 적그리스도 하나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교회가 어마어마한 이 사도 바울의 감옥 속에서 한국교회가 신음하는데 눈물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시간이 지나서 아쉽지만 여기서 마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귀신의 영에서 우리는 귀신과 다른 것 같지만은 교회가 귀신화되어 있고 귀신이 교회를 잘 꼬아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우리를 이 세상의 감옥 속에 억울함과 탄압과 분노의 억울함, 편견의 감옥 속에 갇혀있는 우리를, 그렇지만 바울과 실라처럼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옥문이 터지면서 주님이 옥을 열어버리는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민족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